이곳은 제한구역이다.
기, 길을 비켜주세요! 이걸 가져가지 않으면 여왕님께서 위험하단 말이에요!
잠깐, 투란. 이 녀석들 뭔가 이상해.
그래. 아제나는 회복하지 못한 모양이로군.
아브렐슈드! 위험해!
엘조윈이 보이는군. 아크가 눈앞에 있다. 모조리 죽여라.
젠, 어서 도망쳐야 돼!
아벤!
아, 차! 투란을 데리고 로아론으로 가!
그, 그러면 아벤이...
어서! 위험해! 이럴 때가 아니라니까! 아브렐슈드가 엘조인에 무슨 짓을 할지 몰라! 응?
어, 하지만...
걱정 마! 적당히 싸우다 도망칠 거니까!
금방, 금방 돌아올게, 아벤!
큰일이로군.
상처가 점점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악마의 마력이 이렇게까지. 잘 버텨주고 계시지만 이대로라면...
잠깐만요! 여기 엘조인의 이슬을 가져왔어요.
아니...
나의 궁전에서 현실의 것은 모두 추락할 것이다.
아, 너로구나. 발탄과 쿠쿠세이튼을 죽인 자, 그리고 아크를 가진 자로군. 불안이 영혼을 잠식하는 소리가 들린다. 그대에게 몽환의 축복을 선사하지. 더 깊은 심연으로 추락하라. 가! <laughs> 어리석게도 귀찮은 짓을 서둘러야겠군.
성가시군. 사라져라! <laughs> 허상뿐인 여왕의 등장인가. 이제 와서 네가 할 수 있는 것은 없다, 이난나. 이대로 로헨델의 붕괴를 지켜보아라.
위대한 선조의 영혼들이여, 여왕의 이름으로 청하노니 이곳에 드리운 그림자를 물리칠 빛을!
어? 어. 모든 것은 허상일 뿐이다. 빛도 이 세계도 곧 그것을 깨닫게 되겠지.
태양은 지고 황혼이 드리우고 있다. 또다시 밤이 시작된다는 뜻이지.
우리는 어둠을 이겨낼 준비를 해야 합니다. 로헨델이 지켜온 빛이 당신이 걷게 될 길을 밝혀줄 것입니다.
나와 이난나는 오랫동안 세상을 지켜봐왔다. 아크를 둘러싼 탐욕의 시선 속에서 로헨델을 지키기 위해 우리는 세상과 점점 더 단절되었다. 하지만 루테란 그 남자는 우리 앞에 나타나 손을 내밀었지. 지금의 너처럼. 시끄러운 건 질색이지만 나쁘지 않은 풍경이군. 신린들이 소중히 지켜온 지혜의 아크, 라디체. 아크라시아의 탄생과 함께한 세계수의 의지가 마침내 당신에게로 이어졌군요.